핑키 핑키 핑키유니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대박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이건 무과금도 무조건 얻을 수 있는 초초초초초 대박 아이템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태초마을에 크리스마스 레이드 입구 옆에 산타가 퀘스트를 주는데요. 눈이 내릴 때 아무 몬스터를 잡으면 속도를 올려주는 썰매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퀘스트가 몬스터 다섯 마리 잡기, 두 번째 퀘는 스물다섯 마리 잡기, 세 번째 퀘가 백 마리 잡기, 네 번째 퀘스트가 크리스마스 레이드 보스 잡기인데요. 몬스터 잡기는 눈 내릴 때만 잡아야 하니까 태초 지역에 있는 몬스터만 잡아도 되고, 크리스마스 레이드 보스는 눈 안 올 때 잡아도 돼요. 썰매가 스피드 사십오까지 올려주는데 버그인지 모르겠지만 로벅스로 사는 구름이 스피드가 십오로 더 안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지역에서는 보트를 얻을 수 있는데 해적 몬스터를 잡으면 랜덤 확률로 나오고 스피드는 이십 올려줍니다. 이번에 던전 하드 버전이 나와서 들어가 봤는데 오십일 층이 하드 일 층이더라고요. 그러면 쉬운 버전은 오십 층까지가 끝인가 해서 확인해봤더니 오십 층까지가 끝으로 확인됐습니다. 쉬운 던전은 매시 정각과 삼십 분에 열리고 하드 던전은 십오 분, 사십오 분에 열린답니다. 그리고 공속, 행운 올려주는 퀘스트가 생겼어요. 공속 퀘스트는 여기 해적 맵 여기에서 받을 수 있어요. 칼 휘두르는 횟수만큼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어요. 행운 퀘스트는 얼음지역 여기에서 받을 수 있고 알깡 횟수만큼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어요. 이번 업데이트는 초보 고수 상관없이 모두 할 수 있게 만들어줘서 너무 좋은 업데이트 같아요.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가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네. 그럼 핑키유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